네. 아 그래요? 거기만 한다고 되는 거야. 네가 더 무너진 이유가 더 부딪혀서 코어가 약하면 잘
너무 소프트해.
그러니까 네가 아까도 우리랑 몸싸움 붙었을 때 네가 중요한 게 뭐냐면 밀리고 네가 날라와도 안 다치는 사람들 보면 몸이 엄청 단단해.
가드로 전향했다. 가드로 전향했다.
근데 코어가 약하다. 보면서 가! 계속 날라오니까 너는 밀리면서 근데 그게 너가 코어가 셌으면 버텼겠지.
뭐야?
근데 네가 무너지니까 무너지니까 어차피 견제할 때
한 번 더. 그렇지. 아, 근데 너무 뒤쪽으로 갔어. 너무 뒤쪽으로 갔어.
근데 네가 몸싸움이 밀린 거야. 그 사람이 서 있는 사람이 더 유리하고.
아이고! Nice!
아, 이 선수 왜 안 뛰냐고. 용병 불렀는데 가서. 7초 해야 돼요.
Nice!
조심. 파울은 14초. 샷이야.
Nice!
아니었나?
Nice! Nice push!
급하게 키우는데.
넣었어, 넣었어. 달려!
그렇지. 나이스.
이건 파울이지. <laughs>
안돼! 안돼! 안돼!
파울 불어줘야지.
무게중심이 너무 위에 있어. 무게중심이 너무 위에 있어.
까비! Nice!
발목이 약한 게 아니라 몸통이 약한 거야. 몸싸움에서 붙었어.
Nice cut! Nice cut!
인정이긴 해요. 몸 약하긴 해요.
몸통이 세야 돼. 안 다치려면.
Nice cut!
받아줘, 받아줘, 받아줘.
그 레이커스 같은데? 계속 알죠? 레이커스 계속 리바운드. 쇼타임
없어, 시간 없어.
앉았어, 앉았어.
아, 링 안 맞았어.
아, 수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큰일 났다.
야, 안전한 거, 안전한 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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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안돼.
나이스 패스.
Nice! Nice move!
Nice, nice.
아, 지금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수비 너무 좋아. 수비 계속 해줘.
가드가 이렇게.
사람, 사람. 사람. 없어, 없어.
Nice cut! Nice cut! 어우, nice!
이거 아니에요? 영진이 형 이거 아니야? 네, 헷갈리게 하지 마요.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 치열한 경기 중에 오류 생기면 안 돼. 어떤 욕을 먹을지 몰라.
총 맞아요.
총 맞을 지금 분위기에 조금이라도 틀리면.
Nice!
수비 좋다, 수비 좋다.
없어, 없어, 없어. 차로 파울을 뜯자. 파울 뜯어.
아, 신발 좀 들어요. 뭐라 하지 마. 가운데, 가운데.
오. 천천히 해, 천천히.
Nice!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Nice.
아, 저 몰라.
안돼, 빠져나오고. 8초. 가야 돼.
Nice! Nice!
Nice. 조용 좋아, 조용 좋아. 좋아, 좋아. 너무 좋아, 헤딩 좋아.
축발 바꾸지 않았어?
이건 슛이야.
방금 축발 바꾸지 않았어?
파울 그만해, 파울 그만해.
파울 소리 안
아니, 이건 슛이야.
아니야, 세 개야.
세 개야? 아, 그러네.
네 개, 네 개.
그래, 네 개.
두 개, 두 개. 병만이 형 파울 두 개.
와, 드디어. 한 3분 만에 는 거 아니야?
맞아. 상혁이 잘못 생각하고 있어. 우리가 3개라.
나이스! 수비, 수비! 버텨! 나이스 수비!
아니다, 나이스다. 안 되면 나오고.
아, 안 불었어.
야, 우리 이제 4개야.
홈팀 박혁이 파울입니다.
리바운드!
천천히 해야 돼, 우리 팀 천천히.
파울! 불러줘야지!
야, 심판들이 알아서 해. 심판들 뛰어들어가지 마. 다치지 않게.
남은 시간 1분입니다.
파울이야?
아이고, 한 번 더, 한 번 더!
리바이스, 리바이스.
어떻게 잡았는데?
끝낼까요? 시간 다 써, 시간.
한 명 없다, 한 명 없다.
5, 4, 3.
나이스! 한 번 더!
뭐야? 또 뺏었어?
태민 볼 봐줘.
3점 연습해. 3점 연습해.
올라가 빨리. 다음 경기 준비.
다음 경기 준비해.
홀리, 홀리.
슛 한 번 할 수 있다. 슛 한 번 해. 동현아, 슛 한 번 해.
와.